안녕하세요, 대전 지포스나인입니다. 지금 차량 입고 차량은 지브이 팔십, 지브이 팔십입니다. 장기 렌트 차량인데 법인 장기 렌트라 개인이 타시는 차량이고요. 어, 작업 의뢰 내용은 접지 보강 작업 때문에 의뢰를 하러 오셨습니다. 지금, 어, 이 차량의 특성을 말씀드리자면은 배터리가 일단 이 차량은 배터리가 뒤에 있죠. 뒤에 있기 때문에 접지 방식이 조금 틀려요. 어, 뒤쪽 기준점하고 앞쪽 기준점을 다 찾아서, 어, 그렇게 해서 분배를 해나가야 되는 방식을 써야 되는데, 음, V 타입이 아니라 직렬 육기통이다 보니 흡기 쪽과 배기 쪽을 번갈아 하는데 배기 쪽은 작업, 작업이 조금 난해해요. 아, 그리고 흡기 쪽도 기준점이 아이고 찾는데 찾는데 좀 애먹었어요. 공간이 없어요. 어, 일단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빈틈이 없이 마무리가 잘 돼 있고, 어, 뭐 엔진 쪽 룸의 공간은 충분한데, 어, 어떤 저게 따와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기준점에서 좀 따나오기가 어려워서 다시 찾고 찾고 찾아가지고 포인트를 일단 확인을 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 막 탈거를 좀 많이 했어요. 뭐 이렇게 부속 다 탈거하고, 이렇게 뭐 부속들도 다 탈거하고, 지금 뭐 여기저기 다 탈거해가지고 일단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 오, 작업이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아요. 힘들어요. 예. 그래도 그나마 공간이 좀 나와주는 차라, 아, 그나마 좀 할만한데 아직 이제 한 반 했습니다. 하여튼 계속 작업을 이어나가고 나중에 한번 측정값 한번 올려볼게요. 어, 좀 안타깝게도 시간 관계상 작업 전 데이터는 저희가 측정을 못했어요. 아마 지금 좀 바쁘다 보니까 이렇게 했는데, 아, 일단 작업을 그렇게 했습니다. 한번 작업 후에 다시 또 올려드릴게요. 네, 지포스나인입니다. 아, 일단 엔진룸은 거의 다 작업이 끝났습니다. 일단은 뭐 저희도 이 차량은 첫 번째 차량이기 때문에, 어, 데이터가 아직 정확하게 나온 건 없어요. 데이터가 나온 건 따로 이렇게 있는 건 아니고, 일단은 기-, 그동안 현대차를 해오던 베이스대로 일단 따라가 주고, 기본적으로 이씨유 접지랑 해줄 거는 해주고, 일단 그렇게 해서 지금 어느 정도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하체 쪽으로 이제 작업을 이제 옮겨야 되는데, 이쪽 작업, 이쪽 리프트에서는 작업이 좀 어려워서 이제 리프트를 옮길 건데요. 어, 어, 생각보다 작업이, 어, 시간이 굉장히 멀 걸려요. 지금 아홉 시부터 시작했는데 열두 시 반이네요. 세 시간 반, 아니다, 아홉 시 반부터 했으니까 세 시간 걸렸구나. 지금 세 시간짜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허리도 아프고 대단하네요 진짜. 자, 일단은 일 차적으로 마무리 했고요. 다음에 이제 완벽하게 또 하고 또, 또 영상 또 진행하겠습니다.
아, 예, 지포스나인입니다. 아, 어제 제가 그 GV80 접지 작업을 했는, 했는데요. 어, 마무리 영상을 찍지를 못했어요. 어, 일단 작업이 배터리가 뒤에 있는 타입이다 보니까 어, 작업 방식이 좀 틀리, 틀리다, 보- 그런 틀리다 보니까요. 어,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이전에 제네시스 비에이치 작업을 할 때도 한 네 시간 반 정도 걸렸었는데 지브이팔십도 한 네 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됐던 것 같아요. 아홉 시 반부터 시작해가지고 하, 아홉 시 반, 열 시 반, 열한 시 반, 열두 시 반, 한 네 시간 반이 걸린 것 같아요. 진짜로. 예, 한 두 시, 한 세 시 정도에 끝났어요. 세 시 정도에. 한 네 시간 반이 더 걸린 것 같은데, 음, 일단은 뭐, 뭐 측정 자체를 이렇게 디테일하게 해보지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마무리를 하는 이유도 어, 조금 더 어떻게 변화가 됐었는지에 대해서 좀, 좀 제가 디테일하게 체크했어야 되는데, 어, 시간, 그러니까 차를, 차량을 갖다 줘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시간에 너무 쫓겨서, 예, 이렇게 하지를 못했고, 어, 일단은 작업이 직렬 육 기통이다 보니까 조금 난해해요. 예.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작업이, 어, 뭐 수입차나 이런 거에 비해서 까다로운 편은 아닌데, 일단은 확실히 고급차라는 느낌이 들었던 게, 어, 배선 마무리나 이런 것들이 되게 잘 돼 있었어요. 그리고 단자가 금도금이 돼 있더라고요. 어, 기본적으로 이씨유 메인 접시들이 금도금, 약간 그러니까 확실히 효율성에 영향을 좀 많이 뒀다는 거를 제가 요번에 알 수 있었고, 뭐 제가 쓴 단자들이나 선도, 음, 순정에 대해서 절, 절대로 밀리지 않는, 오히려 더 나은 단자들을 사용했기 때문에 일단은 차주분한테 좀 피드백을 지속적으로 좀 요청을 좀 해놓은 상황이에요. 자, GV80 접지는, 야, 하여튼 제가 요번에 GV80 한번 잠깐 타봤지만 중후하게 끌고 나가는 그 육 기통의 힘이, 아, 너무, 아, 이 참 매력이 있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접지하면서 지브이팔십에 대해서 좀 알게 된 부분이, 야, 이거 <laughs> 침수나 물 조금 새 들어가면은 그냥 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어, 모듈들이 다 바닥에 깔려 있는데 특히 트렁크 쪽에 야, 상당히 많은 모듈이 깔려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제가 지속적으로 지브이팔십 피드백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